농업생명과학대학 이십일 학번 새내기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농화학과 팔십 학번, 그리고 예전에 서울대 농생대 캠퍼스가 있었던 수원시, 그 수원시의 수원시장 염태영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학교, 학원, 도서관 어디 하나 여러분 마음 편히 공부할 곳이 없었던 그런 수험생활이었죠. 그 어느 해보다 힘들었을 그 과정을 당당히 이겨낸 여러 후배 여러분이 대견합니다. 농업생명과학대학은 먹거리부터 생명과 바이오, 환경, 에너지까지 미래의 핵심 학문을 모두 다루는 그런 곳이죠. 여러분의 탁월한 선택, 앞으로의 줄기찬 노력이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한 알찬 결실로 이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은 코로나 일 세대입니다. Challenge for Change, 이런 농생대 표어처럼 코로나 이후 완전히 달라질 그럴 세상을 주도하면서 두려움 없이 도전하는 그런 후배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울대 농생대 이일 학번 후배 여러분, 화이팅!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십일 학번 산림청장 박종호입니다. 지난해 유례없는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 상황과 고삼의 무거운 짐을 이겨내고 서울대학교 농업생명과학대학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신입생 환영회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가 자랑스럽고 이 자리에 오실 때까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우리나라를 짊어지고 갈 미래의 희망이자 일꾼들입니다. 농생명 분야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와 글로벌 기후변화 위기에 맞서 해야 할 일이 무궁무진한 미래 신산업입니다. 미국의 빌 게이츠 재단도 서울 면적의 일 점 오 배의 농지를 미래를 대비하여 매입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많이 가는 길보다는 지금부터 자신만의 목표와 장점을 기반으로 자신만의 의미 있는 인생을 잘 설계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유연한 사고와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통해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차세대 리더로서 성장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일 학번 새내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농업생명대학 팔일 학번 농협금융지주회장 손병환입니다. 서울대학교는 캠퍼스가 크고 아름답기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정문의 벚꽃길부터 자연의 가을 단풍까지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의 대학생활을 한껏 풍요롭고 낭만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정말 다양한 진로를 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팔십일 년 농대에 입학하고 농협에 입사해서 농협금융지주 회장의 자리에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많은 선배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나라 농업 발전을 선도하고 있고 또한 한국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훌륭한 선배들의 뒤를 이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훌륭한 인재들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서울대학교 농생대 후배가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앞날에 무궁한 영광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후배님들, 농식품부 차관 박영범입니다. 음, 팔십사 학번 농경제학과 선배고요. 꽤 오랜 시간이 지나서 후배들을 보게 되는 것 같네요. 이십 세기의 대학에서 아무리 공부해도 이십일 세기 열어가기 힘듭니다. 여러분들은 정해지지 않은 길을 만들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과거의 바닥이 위로, 과거의 위가 아래로 바뀔 수 있는 세상입니다. 농업과 농촌, 미래의 희망이 될 겁니다. 자연에서 시작하여 인간이 자연과 어울리는 탄소중립의 시대, 여러분들이 그 길을 열어나가게 될 겁니다. 명심하십시오. 백 살까지 살아야 됩니다. 절대 지금의 판단과 결정만으로 여러분들의 인상, 인생을 규정하지 마십시오. 백 살까지 사는 이십이 세기의 세상은 지금과 전혀 다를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길에 농업과 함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코로나 시기에 잘 견디시고 힘내시고, 그리고 이 선배들의 미래도 여러분들이 잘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반갑습니다. 농촌진흥청장 허태웅입니다. 삼십육 년 전 입학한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세월이 흘러 새내기 후배님들 앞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어 큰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농촌진흥청장으로서 농업생명과학대학을 선택하신 후배님들의 탁월한 안목에 큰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세계적인 투자의 귀재로 알려진 짐 로저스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서울대 엠비에이 과정 특강에서 미래 최고 유망 업종으로 농업이 부각될 것이며 기회의 땅인 더 넓은 농장으로 역발상의 마인드를 가진 우수한 인재들이 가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사이먼 쿠즈네츠는 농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농업과 농촌의 발전 없이는 선진국으로 진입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디지털 정부와 생명산업의 융복합은 거스를 수 없는 미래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그 미래를 선도하는 주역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앞날의 무궁한 발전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서울대 농생대 이일학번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농경제학과 팔구학번, 아, 팔구학번이에요. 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강병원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공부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 합격을 해내셨습니다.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멋집니다. 농생대 입학 강력히 축하드립니다. 우리 농생대는 융합기술부터 농업경제까지 전국 최고의 교수님들에게 수준 높은 학문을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캠퍼스 라이프를 즐길 수 없는 아쉬움이 좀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을 달래기 위해 특별한 프로그램도 여러 개 준비했다고 하니 역시 서울대다 싶습니다. 돌아보면 대학 시절 만난 친구들이 저의 평생 친구가 됐고 대학에서 배운 지혜가 오늘날의 저를 만든 기반이 됐습니다. 여러분이 서울대에서 마음껏 도전하고 마음껏 젊음을 꽃피우면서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이일학번 화이팅!